인감증명서를 사본을 갖고 왔다고요?
예. <laughs> 대표님,
네, 낙찰 받으셨네요?
예, 재미나게 받아가지고 그냥, 아,
어, 어떻게 받으셨는데?
그, 제가 일 등이 됐잖아요.
네.
그 다음 이 등, 그러니까 이제 실질적인 삼 등하고 저랑 만 오천 원 차이 나네요, 또.
와, 진짜 그러네.
예. 그러니까,
삼천이백오십삼만 원에 삼천이백오십, 와,
<laughs>
만 오천 원짜리.
예, 이거 어떻게, 아, 저도 삼천이백오십만 원 쓸까, 일만 원 쓸까 하다가 혹시 몰라 해서 삼만 원 썼는데 이만 원까지 들어올 수도 있겠다 해서, 딱 잘 됐네요.
아,
<laughs>
이야, 짜릿합니다.
여기가 일 번하고 삼 번 물건이 있었거든요.
네,
일 번 물건은 이 등을 했는데, 여기는 천안법정은 다 보여주더라고요.
네,
그 전부 다.
네, 어,
계속 일 등 달리다가 결국에는 오십만 원 차이로 이 등을 했는데, 삼 번 물건도 게, 계속 달리다가 결국에는 이 등을 했어요.
네, 네,
근데 전세권 설정한 회사가, 그 회사가 들어왔는데, 그 전세권을 설정한 회사가 일 등을 했거든요.
네,
그 사람이 거기가 이라고 뭐 코스피에도 상장돼 있는 회사인데 직원들 기숙사 쓰는 회사였는데 전세금 날리니까 방어입찰로 들어온 것 같은데, 그 전세권 설정했는데 그렇게 아마 한 번도 못 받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아, 예, 아,
그 세금이 얼마 될지 몰라도 당해세가 있어가지고
음, 아,
저는 이제 삼천이백오십삼만 원 쓰고 일 등 한 데가 삼천삼백만 원 썼어요.
네.
그래서 저는 그냥 끝났구나 했는데 그 대리인이 인감증명서를 사본을 갖고 온 거예요. <laughs>
인감증명서를 사본을 갖고 왔다고요?
네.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일 등을 하게 된 거예요. <laughs>
야, 어, 금액도 되게 잘 받으셨는데? 보니까?
네. <laughs> 아니 뭐 거기가 한 사천이삼백 정도 거래되는 데인데, 네, 이제 소액이니까 그냥 짧게 임대는 바로 빠져요.
오, 네, 네,
거기는 무조건 한 천팔백 세대 되거든요.
어, 어,
그래서 소액이니까 좀 한 오백이나 한 칠백만 원 보자 하고 들어갔는데, 그렇게 해서 인감증명서 그 방어입찰 들어온 그 회사의 직원이 잘못해가지고 <laughs> 제가 일 등 하게 됐어요 지금.
네, 네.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웃겨가지고 가면 잘 전화드렸습니다.
그, 그, 알겠습니다. 아유, 그 직원은 회사 가서 혼나겠네.
예.
아, 이거 이거 잘 받으신 것 같은데요? 금액도 그렇고. 음,
예, 이거 좀 한번 해보려고. 저 아는 사람이 여기 임대사업 하는 사람이 있는데 잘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근데 집값이 그 사람은 많이 떨어졌, 자기가 오천만 원대 집을 샀었는데 지금 다주택자 때려잡는다고 해서 많이 떨어졌다고 하는데, 그래도 한 사천이삼백 정도는 알아보니까 나오더라고요.
아, 네. 네네. 어, 임대료는 얼마 정도 나온대요?
그래서 일단 제, 지금 이백에 삼십이나 이십오, 삼백에 이십오 사이.
어, 괜찮네요. 금액이 삼천이백만 원인데.
요번에는 아마 제가 한번 신탁 한번 해서 신탁으로 방빼기 없이 이빠이 빼보고, 그냥 임대를, 그 집을 팔 목적에 그냥 임대는 신탁에도 안 맡기고 그냥 임대를 좀 약하게 하고 해볼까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음. 네. 아, 네. 네네. 음, 한번 해보십시오. 그, 신탁 제가 전화번호 알려드렸었네?
아니요, 안 알려. 그때 제가 물건 있을 때 전화해봤는데, 자기 그때 신탁 물건 들어가려고 했- 했는 거, 자기네는 신탁 안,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어.
네.
제가 그 전화번호 하나 전달 하나 해드릴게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